자, 무릎 손상을 갖다가 호소하는 분입니다. 확인합니다. 오금 뒤에 봤을 때 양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약간 비정상적으로 부종이 생길 수가 있어요. 베이커 낭종이라 그러는데, 예, 여기 그 슬개근의 일부인 반막 양근하고 그 내측 비복근하고 만나는 부위입니다. 그 부위에 예, 반막 양근 밑에 점액낭이 있어요. 그 점액낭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마찰이 일어나서 물혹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병입니다. 예, 약간 내측이라도 가운데 정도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금 뒤에서 무릎 통증을 일으키는 퍼센테이지가 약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릎 통증을 뒤에서 발현을 할 때 이 베이커 낭종이 꽤 많은 비중을 둘 수 있다, 둔다는 것도 예, 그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무릎을 예, 뒤에서 페이스 다운 상태에서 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슬관절을 구십 도로 굴곡하고 발목도 구십 도 상태에서 회전을 줍니다. 요때 발목이 좀 더 많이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그 하태를 함께 자꾸 돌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통증이나 장력이 무릎에 전달될 수 있어야 됩니다. 발만 자꾸 돌리면 발목이 더 많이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그 예, 전도되는 수가 있어요. 군말이. 그러니까 여기에 슬관절에서 통증이 나타나는지 확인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바깥으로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을 구부려 봅니다. 예, 물론 이제 그 무릎 유연성이 있어요. 근육량의 차이도 있고, 마른 사람도 있고, 뚱뚱한 사람도 있어서, 요게 이제 그 유연성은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최대한 구부려 봤을 때, 발을 족저시킨 상태로 구부려 봤을 때, 무릎 쪽에서 슬개상, 슬개하, 슬개전, 뭐 이런 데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왕하는 김에 확인을 해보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으로 돌려서 측부인대 확인하시고, 안쪽으로 예, 돌려서 예, 측부인대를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무릎이 예, 확실하게 어느 한쪽에서 통증이 나타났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근육이나 아니면 이제 무릎 안정화에 포커스를 둬서 예, 이게 발병이 확대되지 않도록 초기에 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